혹시 뽑히고 싶으신 분들?
없네요.
네.
또 났나요? 예?
응.
깔아오겠다.
아,
야, 박사장 차로 왼쪽.
사장 헤이.
자, 오늘 박프로 워크 일 tier고요. 그 다음에 박사장 킴성태 삼 tier고요. 수피 나는 이 tier고요. 철구 빅밍 사 tier입니다. 자, 오늘 용돈 아저씨가 왔습니다.
네.
왔기 때문에 저기 뭐냐 그 지금 철구형은 저희 집에 있기 때문에 철구 킴성태는 고정입니다. 그래서 박사장 빅밍 고정이고요.
예.
네. 사장이랑 저랑 핑보를 타서 뽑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아주 깔끔합니다.
네.
진행.
사장이가 와 디코 왔나?
저거 왔는데요, 형님?
어, 어, 어.
혹시 네네.
먼저 들어간 사람이 뽑는 건가요?
그렇죠. 아니, 아, 마, 마, 마지막 마지막 마지막요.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팡 터졌다.
어? 아.
어? 어?
이 새끼는 이것도 못하네. 병신 새끼가 진짜로.
아, 이거 어떻게 잘하는데 이 씨발년아. 사장씨 먼저 뽑아주시기 바랍니다. 사장씨 먼저.
아, 저 먼저인가요? 혹시 뽑히고 싶으신 분들?
없네요.
네.
또 났나요? 예? 저는 수피님 가도록 하겠습니다.
확인했습니다.
정배 뽑아 정배.
저는 수피님 가도록 하겠습니다.
캐리 원하시는구나 사장님.
네, 수마다 오늘 캐리 한번 야무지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가 만든 사람이 누군데?
나는 나는 둘 다 맞긴 하는데.
분명히 불장난 나오거든. 그리고 약간 열기를 시, 식혀줄 사람. 그 사람.
나 밖으로.
어, nice.
Nice. 밖으로. Nice 이지랄하고 있네. 병신 같은 새끼.
Nice.
<laughs> 왜, 왜 욕해요?
Nice.
이거 뭔데 자꾸. 야, 심지어 추지도 않아 이 오빠. <laughs>
말이 안 된다.
박사장 육만 육천 개 박수 한번 주세요.
박수!
육만 육천 개 미쳤습니다. 박사장. 육만 육천 개.
저 지면은 여러분들 깨박이 형이랑 취두부 같이 먹겠습니다. 인정하시죠? 한뒤 육만 개 나왔는데 벌칙이 너무 없으면 재미없기 때문에 이기면 크랙이고 지면 쓰레기.
아, 어떻게 배그 킹내기 하는데 이렇게 긴장이 될 수가 있지? 맨날 하던 건데.
지금 손에 땀이 나요.
오늘은 예능 없이 갈게요, 준수씨.
준수 오늘 육만 육천 개로 단두대 오르긴 했다잉?
지면 취두부랑 통단무지 먹방이야?
누가 물티슈고 뭐 이런 거 없어. 우린 다 팀이야, 팀.
맞아.
내가 중심이 되는 거일 뿐이지.
워크 형은 리더야, 보스가 아니라.
드디어 준수가 깨달았구나.
서로가 서로를 이끌어줘야 된다는 이런 말씀입니다, 여러분들.
하나, 둘, 셋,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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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어, 어.
나이스, 다 먹었다.
나이스, 킬도 먹었어. 좋아요.
준수는 딱 그 자리 잘 잡아주면 잘해.
오늘 그럼 누나가 리드 좀 해줄게.
나 리드 못하는 스타일.
얘 좀 피 진짜 많이 튀겼어. 돌기절.
새끼절.
우리 안 돼.
내 돌디 내 돌디 내 돌디. 난 안 위험해 안 위험해. 끝이야 끝이야.
나이스.
형킬 진짜 잘 먹었다.
많이 살아있어서.
아직 엄청 많이 살아있어. 응, 조심.
다 터진다. 앞집에서.
바사 바사 바사.
이제 우리 앞으로 가야 돼. 연막 치면서. 잠깐만, 앞에 단차 쓸만한 데 있는지 봐볼게.
왼쪽 능선에서 좀 빡이다.
아, 확인, 확인.
나 연막 없어. 난 연막 없어.
나 연막.
아, 디도스야. 아, 씨발.
나 말. 야, 나 디코 끊. 야, 나 디코 끊긴다, 씨발.
아, 형님, 아, 도스 형님 제발. 아, 잠깐만 형님.
아, 아,
도스 형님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일단 나부터 주자 형.
어, 어. 제발 오기만. 제발 부탁드리겠습니다. 제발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들려 오빠 살아 돌아왔어?
아, 제발요.
아니, 박사장 터졌대.
어, 어, 어? 어, 사장아, 사장아, 그 철아.
존나 잘 주네.
아, 다리털 개추 잡다 이 새끼.
저 지면 취두부 먹어야 돼요, 제발.
하나 둘 셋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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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 돼. 여기도 근데 킬렉이래.
까비. 쟤도 많이 만날 거야, 인정?
올다이!
올다!
칠 킬밖에 차이 안 나. 어, 장기전이야.
나이스.
도시 끝. 총 넷이야 얘네.
오빠 빵빵빵이지?
아, 빵빵빵.
하나 기절. 핑. 안에 둘 들어갔고 파란 핑 살릴 거야.
얘네 잡아야 될 것 같긴 해. 근데 얘네 잘하는 애들 아닌 것 같아.
하나 더.
나이스.
그렇지. 따개비 가서 나가야겠다 이거.
다리 왼쪽 각 계속 보는 중.
걔 기절이야?
살리는 거 있는지 모르겠어. 핑이 한 번, 핑, 핑, 핑나무, 핑나무. 그렇지.
나이스.
다행이다, 확킬 안 나.
파이팅! 해모수야. 우리 승리의 정조준했거든. 가보자.
아, 나 하나 주스 당했다. 아, 아 죽어.
죽어? 죽어?
아,
어, 우리 집 사운드.
건너오는 거야.
빅미야, 너네 집 두 명이야.
개필이야. 나이스.
나이스 빅미.
엥.
어, 나 죽겠는데? 쏘.
개기절 개기절.
나이스.
살려야 돼.
어.
우리 팀 쪽 뛰는 거.
아, 근데
준수 나와도 돼.
업었어야 됐나?
준수 나와도 돼.
어.
저 엄폐 없어요. 연막.
야, 하나 기절, 하나 기절, 핑 하나 기절.
어, 연막 까면서 가봐, 앞에.
갈게.
연막 까면서 가자. 오른쪽 나무 못 하나?
아.
뭐야.
아이고.
아, 이거.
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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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이.
아, 숲이 업을 걸 그냥. 아, 나 될 줄 알고 그냥 리바 땄는데.
가장 최악의 판이었다고 생각해.
반도 안 왔어.
개피야? 아, 괜찮아. 나 살리면 돼. 손 대봐.
야, 폭. 아, 폭 맞았어. 우리 세상 구하자.
걔 라스트야.
둘이 아니야, 둘이야, 둘이야, 둘이야.
아, 둘이래, 둘이래.
둘이 괜찮아?
힐하면서, 힐하면서.
하나 더
하나 더 온다, 오빠. 물, 물, 물. 아, 이거 안 되겠다. 넘어갔다.
어, 어,
핵이, 핵인 것 같은데? <laughs> 말리지만 마, 말리지만.
말리지 마, 내 이런 사랑을. 초반에 액땜에 다 치자.
인정. 이 판부터 연치하면 돼. 어. 아, 밖에 하나 핑.
아, 바위, 바위 아니야?
준수 조심해. 바위야, 바위. 조심해. 바위야, 바위.
바위 끝났어.
야, 폭 깔았어, 폭 깔았어, 폭 깔았어.
아, 안 갔어, 안 갔어, 안 갔어.
기절. 킬 떴어.
왼쪽.
사 대 이.
컨택, 컨택.
붙었다.
그렇지.
아.
아, 당연하지 말걸. 아.
아, 나리가 얘 데리고 가!
그러니까 딱 두 발 쏘고 내려가려는데 통 맞았다니까.
아니, 그거 죽이지도 못하고 학교도 못 찍는데 왜 자꾸 총을 쏘는 거야?
아니, 나 두 발 쐈다니까, 씨발.
그 두 발 때문에 인생이 바뀌어, 이 씨발년아. 일주일 때문에.
닥쳐, 씨발년아.
아니, 하나 더, 여기 하나 더.
그렇지.
나이스.
오늘 철구 형이 짱구 모드래.
나갔지.
십 번. 아, 뭐야, 내 거 기절.
오른쪽 끝이야.
야, 라스트, 라스트, 이 번.
라스트 하나야, 이 번 쪽. 오른쪽으로 계속 보나 보다.
근데? 나 대가리 나갔어.
아, 핵이다. 핵인 것 같아.
나 나한테 세운다. 끝났어, 끝났어.
나이스.
첫 탄에.
하나 눕혔어.
어, 나이스. 피, 차에서 피 감지 말고. 더 와봐, 더 와봐.
준수야, 이거 차
연막 줄게.
음.
타고 단차, 단차 붙이, 붙여봐.
연막을 더 칠래? 야야, 좆됐다. 업어, 업어, 업어. 아, 씨발. 연막 빨려 죽어.
나무.
근데 한 명이 핵 같아. 바로 앞에 있어.
바로 앞에 있어. 아,
어.
아, 아.
컨테 둘이야. 아, 이거 앞에 내가 못 눕혀줬다 이거. 아.
상대 또 핵 만나서 죽고 뭐 이러면 진짜 몰라.
길리 다른 팀이야.
팀도?
일, 이, 저기다.
기절.
다른 팀이다.
확킬 찍었어.
끝났어 끝났어.
밑에 밑에 차 타야 돼. 안 내렸어.
나 지붕
내릴려
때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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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줘. 나 집 밖에 폭. 나이스.
상대 한번 죽어주고 우리 두 판 컷 해야 돼 또.
어디 쪽이야?
좀 잘 들어가야 될 것 같아. 가주자 가주자 가주자. 라스트 하나.
끝났어.
오, 조랄 한 번만 제발.
제발 미끄러져라.
얘네 천만 원
줘. 있어. 확인.
하나 더 괜찮아.
폭 갈게 폭 갈게 폭 갈게.
어.
나 그냥 지붕 내가 탈게. 그래야 빨리 정리되겠다.
끝났어,
나이스. 이거 이거 하는 거 모른다 주황웨이.
오토바이 기절이야.
뒤에는.
아,
공격 기절이야.
됐어 됐어.
왼피킹 보고 있어.
나이스.
나이스.
잠깐만. 킹감만. 킹감만.
킹감만.
저쪽도 그 배틀로어 보틀로어 아니야?
몰라 몰라 이거 봐야 돼 봐야 돼. 같은 방일 수도 있어.
어? 같은 방 같은데? 야 같은 방이다 씨발.
근데 이거 지금 진짜 멘탈 나가겠는데? 같은 방이다! 와!
와 진짜 마지막이 같은 방. 와 개떨리겠다. 마지막 판. 둘 다 학교다.
어디 갈래?
아 근데 이거 학교 쇼부 보는 게 좋을 것 같은데 나는?
뭐 아니면 더 가. 맞아 맞아 맞아.
같은 방이야 같은 방 같은 방 집중해 진짜. 마지막이야.
엄청 많아 학교에.
너무 의식하지 말고 하자.
얘네 옥상 참았는데. 다른 거 잡은 거야.
이 층 한다.
밍밍이 가자. 응. 킬 떴다.
끝났고. 뭐 있어 무조건 있는데? 얘네 킬 로그 안 뜨면 움직이면 안 될 듯? 킬 로그 한 번도 안 떴지?
응, 아예 안 떴어. 보고 있었어, 매치오고.
페이지 H 사동 만나야.
제발 죽어라.
아까 짬차이 차 소리 나긴 했어. 어, 차 빠졌다 이거. 얘네 여기 수영장 존버 아니면은 아까 짬짜 차 타고 나갔을 거야.
빨리다 바로. 아 밖으로 판단 뭐야?
굳이 남는 거 같아.
뭐?
지금 방에 하나 있다.
했는데?
온다 앞에.
연기 나는 차야.
일 번.
응.
맥라에.
쉽게 저거.
세웠다.
오케이.
쏜다?
쏴.
가보자.
일 번 나무랑 다시아 살짝 그 단차 어딘지 알아? 혹시?
킬 안 되지. 더 있다 조심해.
박격포 우리한테인가? 우리한테? 이거 앞에 있는 게 박프로야. 일 번. 박프로 하나 기절?
나이스.
연막 까고 나 이거 나 살려봐. 철구 살려봐. 이거 일 번에 워크웨이거든? 외포 감아가지고 꽝. 차 타봐 차 타봐 차 타봐 차 타봐 다 타봐. 여기서 하자, 여기서. 뒤 사사 사 대 사야.
사 대 사야!
씨발.
아, 한번 한 턴 빠질게.
응.
똑바로 오겠다.
나 구상이 하나다. 아, 예쁘다.
야, 하나 기절. 밖으로 기절. 밖으로 기절.
기절.
아, 밖으로 기절.
야, 밖으로 기절. 이거 박사장 차로 왼쪽. 야, 밖으로 기절. 왼쪽 라인 천천히 내리면서 해볼래? 이거 차로 왼쪽 다 가볼래?
응.
왼쪽 라인 천천히 내리면서 해볼래?
까놨어? 야, 폭 가는 쪽.
야야.
이 번 쪽 누워있어.
음악 거친다.
나이스! 나이스! 박격포 크랙 없던데.
아니 이거는
아 진짜 왜 이렇게 좋아? 아니 각 좀 넓게 벌리지. 뒤에 잡았을 때 왜 여기 너무 뭉쳐 있었다.
너무 좋았어.
진정해.
야, 진정해. 안 끝났어.
어, 진정해.
어차피
뽕만 좆된다.
박박격포, 박박격포.
어, 그걸 박프로를 눕히냐?
진짜 말 안 돼.
진짜 말.
나 길게 가야 돼. 에이케이.
중앙방에 엠 야, 중앙방에 총 많아.
빵 먹혔어?
나 방패거든? 붙어있다. 어. 때려놔서 준수 나와서 해줘야 되지.
공동도 온다.
아, 안 돼.
내가 글로 그게 갈게, 수피야. 어. 오면 해야 돼. 옥상인가? 나 약 없어.
얘도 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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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좆됐다. 아, 아. 나 킬 좀, 킬 좀, 킬 한 번.
옥상, 옥상, 옥상.
킬 한 번만, 킬.
옥상 왔어?
나 킬 좀, 킬 좀.
옥상, 옥상, 옥상.
킬 한 번만.
옥상 왔어? 이쪽 계단 먹혔다.
아, 근데 이거, 아, 근데. 아니, 근데 나 이거 눕지 말거라. 근데 뚝이 없어서 나 한 방에 갔어.
괜찮아요, 괜찮아요. 진정해요.
괜찮아. 깜짝이야. 멘탈 나가지 마, 멘탈 나가지 마. 우리 역전한 거야. 멘탈 나가지 마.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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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십사 킬 해야 돼. 십사 킬.
오케이. 공원 오지게 할게.
아, 그래.
우리 쪽으로 와.
오케이, 오케이. 기절.
왼쪽 하나 더.
새끼절, 새끼절. 차 타고 아까.
좋아.
살릴게. 일로와, 일로와.
연막 까고 살려.
나이스. 사 킬만 하면 돼. 치킨 먹으면 끝이야. 아, 아.
아. 야, 칠십이야 얘들아. 천천히 해.
어. 일 번 있다. 일 번 각 조심해. 어, 우리 그냥 원이 너무 좋아. 양이 터졌어?
양용이 기절.
나이스!
중요한 거 꺾이지 않은 마음!
젠장 소준수 형이야.
젠장 소준수. 뭐라고? 준수 성태벨 안 된다고 어떤 새끼야?
내 정수벨은 안 돼도 김성태벨은 돼 내가.
아니 이게 아니 이게 어떻게 초반에 이렇게 유리했는데.
아 진짜 성난한다.
아 역전에 역전에 역전.
다음 주에 대구 쪽 클릭 한번 더 하시죠. 네, 결과론적이지만 제가 말씀드릴까요? 박사장 이 새끼 때문입니다.
예? 예? 아니
박사장 이 새끼가 수비만 안 들어갔으면 수비가 우리 팀에 왔다면 달라졌을 거예요.
아니, 아니 아니 갑자기 제가 왜?
뭐 성태 씨도 박 사장한테 개발려.
예? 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저로 아니.
아 씨발년 안 되겠다.
너는 잘했다 이 씨발년아. 초반에 졸았다 존나 해놓고 마지막에 잘했다고 개새끼야. 우리 그 다음 주에 내가 볼 때 디도스 형님 좀 착해졌잖아요.
예, 예.
그래도 주 다음 주에 바로 갑시다.
다음 주 바로 하자.
뭐야
사장아!
이 새끼!
아 사장님 다음 주 준비해.
저도 오늘 많이 받았었는데 성태 형이 초대해줘가지고 어차피 결국에 그 먹은 거니까 진짜 너무 감사드리고 여러분들 저는 자면서 리따라고 좀 자겠습니다 여러분들.
Yeah, I'm about to fade away. Cause every time I wake up I feel like it's Monday. Something's going wrong with all the chemicals up in my brain. All of a sudden I don't look at